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삼일 월요일, 오늘은 이더리움 클래식의 강력한 반등 시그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주봉상 기준선이 이탈되며 낙폭이 컸습니다. 하지만 이 구간 과거에도 늘 저점 매수의 기회로 작용했죠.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시장은 잠시 흔들리고 있지만 알트코인으로의 자금 이동 조짐이 분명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의 침묵은 다음 상승 전에 숨 고르기입니다. 본격적인 분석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매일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며 트레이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직접 만든 교육 자료를 무료로 배포하고 있으며 실전 중심으로 단타 차트 설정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설정은 주식, 코인, 해외 주식 모두에 통용됩니다. Buy 시그널 시 매수, 셀 시그널 시 매도 단순하지만 확실한 전략입니다. 저 역시 매일 아침 주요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실시간 대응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 시장은 공포 구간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 시점이 진짜 기회입니다. 비트코인의 조정은 일시적이며 과거에도 이런 흐름 뒤에는 항상 반등이 있었습니다. 이티에프 승인 이후 기관 자금이 정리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이 끝나면 매도 압력은 완화되고 강력한 상승 전환이 시작될 겁니다. 증시에 몰린 자금 또한 결국 암호화폐로 돌아옵니다. 자금은 돌고 돕니다. 십일월 문뱀버 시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강세 흐름이 재개되면 시장 전체가 움직이게 될 겁니다. 지금은 공포 속에서 물러날 때가 아니라 조용할 때 저점에서 매수해야 할 순간입니다. 포트폴리오 재구성도 필수입니다. 보유 코인을 공유해 주시면 상폐 위험, 매수 타점 모두 점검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이만 사천 원 이하 구간은 박스권 하단부이며 이평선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매력적인 매수 구간입니다. 이만 천오백 원 하단이 깨지지 않는다면 분할 매수로 접근하십시오. 이만 오천삼백육십 원 돌파 시 삼만 천오백 원, 이어서 삼만 육천 원, 그리고 기준선 위 안착 시 오만 원까지의 상단이 열립니다. 이 자리는 명확히 말하겠습니다. 하락보다 상승 가능성이 훨씬 큰 자리입니다. 시장을 두려워하지 말고 시장과 함께 움직이세요. 아래 번호로 신청하시면 트레이딩 타이밍, 전략, 분석 전부 제공해드립니다. 함께 대응하신다면 결과는 분명히 다를 겁니다. 오늘의 핵심, 지금은 준비하는 시점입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의 바닥은 가까워졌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